제 친구도 두 명이 다 살자를 했어요. <laughs> 어? 근데 이제 살자를 하면 어떻게 보면 좋은데 못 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중천에 떠돌고 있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이렇게 살자를 하신 분들은 하신 영가, 어? 꼭 천도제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런 분들은 꼭 해야 된다?
더욱더 더욱더 계속 빌어주고 닦아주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걸릴지언정 저는 그래도 우리가 죽은 사람은 가는 길이 또 따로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놔둔다면은 우리 산 사람들을 해를 끼쳐요. 또 이게 그 똑같은 그 행위를 하게끔, 응? 자손에게 힘들게 해요. 집안의 풍파 힘들게 하고, 응? 젊은 사람들 특히나, 응? 그런 사람들을 계속 사건 사고가 있게끔 집안이 평온하지 않게끔 자꾸 문란이 일어나고 가족 간에 거기 싸움이 일어나고, 응? 그냥 그 영점으로 신점으로 보거든요. 근데 전 조상이 먼저 들어오거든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으면 원만큼 한많아 가지고 절대 자손들이 평탄하게 살 수가 없어. 그럴수록 더 많이 빌어주고 닦아주고 해야 한다는 저는 원칙이거든요. 그런 구슬 저는 많이 했어요. 씻김 이런 거. 추후에도 미래에도 그런 게 많이 나타날 것 같아요. 자살 아니 살자. 제발 살아주세요. 그냥 스스로 목숨 끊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조금은 더 힘내서 살아보게요.